안녕하세요, 김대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플랜TV.
<laughs> 이걸 원래
안녕하세요, 김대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플랜TV. 네, 새로운 컨텐츠 그곳에 가면
오지엔?
네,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곳에 가면 오지엔 첫 번째 주제는 뭔가요?
우리에게 친숙한 모기인데 모기로부터 시작되는 질병에 대한 이야기, 말라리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약간은 좀 주제가 좀 무거운 얘기네요. 네. 말라리아, 예, 무엇일까요? 질병 이름인가요? 아니면 모기 이름인가요?
말라리아라는 원충에 의해서 감염되는 급성, 열성 전염병이고요. 그 네 가지 원충, 열대열, 삼일열, 사일열, 난형열이라는 원충에 의해서 감염되는 질병입니다.
그래요. 그럼 어느 지역에서 많이 걸리죠?
보통 아프리카 중남부 지역, 또 중남미 지역, 중동 지역, 인도와 동남아시아 지역, 태평양 군도 지역에서 폭넓게 발생하고 있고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걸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도요? 오, 처음 알았어요. 네.
OECD 국가 중 발생률이 우리나라가 무려 1위고요.
오.
주로 북한 접경 지역, 인천, 경기, 강원 이런 지역에서 연간 4,000명 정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나 많이요?
김 대사님 어디 사시죠?
저 경기도에 살고 있어요.
남양주.
네, 경기도민.
제가 <laughs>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 남양주 별내동도 후평동도 위험 지역이더라고요. 말라리아 위험 지역.
제가 지금 호평동 살고 있거든요.
네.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다행히 그래도 국내에서 걸리는 말라리아의 경우에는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은 완치가 될 수 있다고 하고요.
네.
사망 사례는 다행히 없다고 하니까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국내 그런 위험 지역을 방문할 때도 질병관리청 공고에 의하면 예방약을 굳이 복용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요. 네.
그리고 조선시대에서 때는 되게 흔히 유행했던 질병이에요.
아, 조선시대에는 말라리아가 우리나라에서도요?
학을 떼다라는 말 아세요?
아우, 진짜 학을 뗀다. 제가 그 여기 담당자죠. 실장한테 항상 하는 얘기인데 학을 뗀다. 네, 어떤 뜻이죠?
거기에서 학질이라는 병을 말하는 건데 그 학질이 바로 말라리아 모기를 뜻한다고 합니다.
아, 학질이 말라리아 모기구나. 그럼 치사율은 어떻게 되나요?
잘 모르셨겠지만 해마다 전 세계에 40만 명이 말라리아 질병으로 사망하고 있고요.
네, 아마 인류가 등장한 이래 가장 많은 인류를 죽인 전염병이라는 추측도 있어요.
네네.
그리고 중증 말라리아에 걸릴 경우에는 성인이 20%, 소아가 10% 정도 사망할 수 있다는 그런 보고도 있습니다.
아이고야. 그럼 뭐 걸리면 증상이 어떻게 되죠?
바로 증상이 나타나는 건 아니고 일정한 잠복기를 거쳐서 고열, 오한, 구토, 근육통 같은 게 발생이 되고요. 중증일 경우에는 호흡곤란, 혼수, 발작, 혈뇨 이런 증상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요. 말라리아의 날이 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언제고 뭐 세계 기념일로 지정한 이유가 있나요?
세계 말라리아의 날은 매년 4월 25일이고요.
4월 25일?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날이 4월 29일. 오? 4일 전이었네요.
네, 얼마 전.
그래요.
원래는 아프리카 말라리아의 날이었어요.
네.
근데 이게 높은 사망률에 비해서 국제적인 인식이 낮다는 판단, 인식이 있어서 세계 말라리아 날로 확대해서 지금 제정되어서 좀 기념하고 인식을 제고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말라리아가 꼭 아프리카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러면 뭐 말라리아를 예방하기 위해서 플랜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습니까?
말라리아가 모기를 통해서 감염되는 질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한 말씀을 하시네요. 네.
살충제가 뿌려진 모기장을 배포하는 그런 기본적인 사업, 그리고 예방약을 배포하는 그런 구호 사업을 기본적으로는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모기가 습기가 많은 데서 막 자생을, 예, 그래서 그런 물 웅덩이나 배수로 같은 데를 좀 제거하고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지원 사업도 진행하고, 기본적으로 깨끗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위생 교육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좋네요.
그리고 최근에는 기니에서 5세 미만 아동들의 말라리아에 걸리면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계절별로 말라리아 약을 배포해서 그 말라리아 약을 적기에 이제 복용할 수 있는 그런 계절성 캠페인을 진행해서 75%나 말라리아 발생률을 감소하는 좋은 성과가 있었고요.
네네. 어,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짐바브웨에서는 어린이들이 주체가 된 말라리아 클럽을 조직을 해서 어린이들이 스스로 자료를 조사하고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 정보를 공유하고, 또 정기적으로 청소 캠페인, 모기 퇴치제를 배포하는 캠페인, 그런 것들을 진행해서 현지에서 굉장히 실질적인 변화를 갖고 온 케이스가 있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 뭐 이런 그 플랜 코리아의 활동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말라리아 지원 및 보건 지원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을 통해서 안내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라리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아보고 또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지원하는 방법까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자, 오늘도 구독자 퀴즈 나갑니다. 오늘 영상을 꼼꼼히 보셨다면 누구나 맞출 수 있는 퀴즈입니다. 세계 말라리아의 날은 언제일까요? 몇 월, 며칠? 댓글로 정답을 달아주시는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GO에 대한 궁금한 소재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으로도 기부가 되는 플랜TV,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곳에 가면 지금까지 플랜TV.
오지엔.